연예인들 보면은 데뷔 전에는 얼굴 되게 까맣고 그랬잖아요. 근데 지금 보면 되게 하얘요. 시술을 받아야만 가능한 거예요?
얼굴이 하얘지는 법이 어려울 줄 아는데 생각보다 어렵지가 않아요. 네 가지가 있습니다. 흔히 제품으로는 크림, 먹는 제품 중에 피부가 조금 더 맑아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 방법을 실천하시면 여러분들도 연예인 못지않게 하얀 피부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원장님, 연예인들 보면은 데뷔 전에는 흔한 일반인처럼 얼굴 되게 까맣고 그랬잖아요.
네.
근데 지금 보면 되게 하얘요. 이렇게 하얘지는 게 피부 시술을 받아야만 가능한 거예요?
이게 물론 시술을 받아가지고 하얘질 수가 있기는 해요. 근데 피부가 타고나게 까만 분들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선까지만 하얘질 수가 있어요.
본인 타고난 피부가 까맣다. 이거 어떻게 알아요?
보통 우리가 햇빛을 많이 보는 데가 좀 까매지기 때문에 햇빛에 노출되지 않는 부위들, 예를 들어 팔 안쪽을 본다거나 배 안쪽을 본다거나 그런 곳들의 피부를 보면은 내 피부가 이 정도까지는 하얘질 수 있다 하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아, 그러면 그 부위가 좀 밝으면은 아, 나 좀 밝아질 수 있구나.
그쵸.
그게 아니고 까매면은 그냥
그러면은 인종이 좀 까만 거죠.
인종까지 나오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정리하자면은 타고난 피부 이상으로 하얘지는 거는 그러면은 딱 확인했어요.
<laughs> 유전적으로 까만 분들. 어렵다.
팔이 좀 밝아요, 안쪽이.
네.
그러면은 이분들은 어떻게 하얘질 수 있어요?
얼굴이 하얘지는 법이 어려울 줄 아는데 생각보다 어렵지가 않아요. 돈을 들이지 않고도 얼굴이 하얘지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피부를 하얗게 만들고 싶으면 피부가 까매지는 원인부터 알아야 합니다. 피부 깊숙한 곳에서는 멜라닌 세포라고 하는 것들이 멜라닌이란 색소 알갱이들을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이렇게 만들어진 색소, 멜라닌이란 색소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이 피부 바깥쪽으로 올라오게 되면서 피부가 어둡거나 얼룩덜룩하게 보이게 됩니다.
색소가 생기는 게 제일 가장 첫 번째 원인인데 색소가 만들어진 이유가 뭐예요?
그렇죠. 사실 이 멜라닌이라는 색소도 본인의 역할이 있어요. 이 멜라닌은 피부에 보호막을 만들어서 피부를 보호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제일 큰 원인은 자외선인데요. 이 멜라닌이 늘어나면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해서 피부 DNA의 손상과 피부암을 줄이는 역할을 합니다.
한마디로 멜라닌은 본인 피부를 보호하기 위한 장치 같은 거네요.
맞아요.
하얀 건 좋아하네요.
<laughs> 그러니까 까만 게 빛을 흡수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긴 해요.
피부가 까매지는 원리를 이제 알겠어요, 원장님.
네.
그러면 이제 피부를 하얗게 만드는 방법 어떻게 해야 되나요?
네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멜라닌의 생성을 막아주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만들어진 멜라닌이 피부 바깥쪽으로 옮겨가는 것을 막아줄 수가 있어요. 세 번째로는 이미 바깥쪽에 있는 멜라닌 색소들을 탈락시키는 방법, 그리고 네 번째로는 이 멜라닌 색소들을 직접 파괴시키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첫 번째 멜라닌 색소 생성을 억제하는 방법을 설명드릴 건데요. 그 전에 먼저 구독과 좋아요 <laughs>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 멜라닌 색소 생성을 억제하는 방법을 생활습관, 바르는 제품, 먹는 제품, 그리고 시술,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눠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생활습관인데요. 가장 중요한 게 생활습관이기는 해요. 이제 멜라닌 색소가 만들어지지 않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것 바로 자외선 차단입니다. 자외선 노출을 피하는 방법, 일단 밖에 안 나가면 되고요. <laughs> 근데 밖에 안 나갈 수는 없으니까 외출을 할 때 자외선이 센 날에는 SPF 50 이상의 선크림을 발라주셔야 됩니다.
특히 야외 활동을 할 때는 땀에 의해서 선크림이 씻겨 나가기 때문에 2시간에서 3시간마다 선크림을 덧바르는 습관을 가지셔야 돼요. 다음으로 바르는 제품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얼굴이 하얘지는 기능성 화장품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어떤 성분이 있는지를 간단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제일 많은 성분은 비타민C 유도체 성분이에요. 비타민C는 활성산소를 줄이고 멜라닌 색소를 만드는 핵심 효소인 tyrosinase라는 효소를 억제시키기 때문에 피부 미백 기능성 화장품으로 가장 많이 쓰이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그 비타민C 유도체 이름은 굉장히 다양한데 보통 화장품에는 다 비타민C 세럼, 비타민C 미백크림 이런 식으로 이름이 적혀 있기는 해요. 이외에도 아젤라익산, 알부틴, 감초 추출물, 트라넥삼산 등 미백 기능성으로 인정받은 제품들이 다양하게 있습니다. 약으로 쓰이는 제품으로 하이드로퀴논이라는 성분이 있는데요. 얘는 피부 자극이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의사의 처방 하에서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흔히 제품으로는 멜라논 크림, 도미나 크림 이런 애들이 이 하이드로퀴논이 포함되어 있는 의약품입니다. 다음으로는 먹는 제품이 있는데요. 먹는 기미약으로 가장 많이 쓰이는 성분이 트라넥삼산이라는 제품이에요.
아까 이거 바르는 것도 있지 않았어요?
바르는 약도 있어요. 근데 보통은 먹는 약으로 훨씬 더 광범위하게 사용되긴 합니다. 한국에서는 전문의약품이어서 의사 처방전이 있어야 되고요. 일본에서 간혹 놀러 갔다가 많이 사오시는 분들 계세요. 일본에서는 일반 의약품으로 사용된다고 하더라고요. 다만 얘들이 부작용이 있기는 해요. 피부를 굳게 하는 성질이 조금 있기 때문에 가족들 중에 심장혈관이 많이 좁아가지고 문제가 생겼다거나 뇌혈관이 막혔다거나 이런 분들이 있으면 좀 주의해서 사용하는 게 필요해요. 다음으로 먹는 제품 중에 글루타치온, 비타민C 이런 항산화제 계열들이 있는데 피부의 산화 스트레스를 막아주기 때문에 피부가 조금 더 맑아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시술, 멜라닌 색소 생성을 막아주는 시술이라는 거는 직접적인 시술은 아니에요. 근데 피부를 건강하게 만들어주면은 피부 보호를 하기 위한 멜라닌 색소를 많이 만들지 않을 수가 있거든요. 흔히들 하는 게 피부를 건강하게 해주는 바늘 고주파 시술, 포텐자, 시크릿 이런 시술들이 있고요. 요즘에 제일 많이 하는 스킨 부스터라고 불러요. 리쥬란, 쥬베룩, 리투오 등등등 너무 많은 제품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주사 시술들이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멜라닌 색소가 생성되는 게 첫 번째였다면 두 번째는 이 생성된 세포가 위로 올라가는 걸 막아줄 수가 있어요. 활용이 되는 제품이 나이아신아마이드라는 제품이에요. 이것도 화장품에 제일 많이 쓰이고 있는데요. 논문에 의하면 얘네들이 멜라닌 색소가 피부 위쪽으로 올라가는 것을 거의 절반 가까이 막아준다고 합니다. 네.
말씀하신 게 바르는 제품인가요?
바르는 제품이에요.
먹는 영양제 이런 것도 있던데 그런 건 어때요?
바르는 것들은 데이터가 많이 있는데 먹는 거는 그만큼 데이터가 있지는 않아요. 바르는 제품, 먹는 제품이 고민이시라면은 나이아신아마이드는 바르는 제품을 권장드립니다. 네, 세 번째로는 생성된 멜라닌이 피부 바깥쪽까지 올라오는 것을 막지 못했다 이러면은 바깥쪽에 멜라닌이 있는 것을 탈락시키는 방법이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바르는 제품인데요. 많이들 들어보셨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retinoid 계열 제품들이 있습니다.
레티노이드가 정확히 뭐예요?
retinoid는 비타민 A 유도체 성분이기는 한데요. 얘네들이 피부에 발랐을 때 피부의 turnover, 피부의 분화를 좀 빠르게 해줘요. 새로운 세포가 빨리 올라와가지고 옛날의 세포들을 밀어내게 하는 그런 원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표피를 드러내고서는 없는 세포가 올라오는 거다.
맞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뭐 예전에 항노화 연고라고 했던 스티바 A, 얘네들이 대표적인 1세대 retinoid 제품이고요. 요새는 단종이 되어서 3세대, 4세대 이렇게 넘어가고 있긴 한데 3세대로는 디페린겔, 4세대로는 아크리프 크림이 있습니다. 다만 이 retinoid 계열 제품들은 피부 자극이 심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소량씩 적응하면서 사용을 해야 돼요.
소량이라면 정확히 얼마나 해야 돼요?
저희가 처음 쓸 때는 쌀알만큼만 짜라고 해요.
그렇게 조금이요?
네, 조금만 짜가지고 평소에 쓰는 보습크림에 섞어가지고 넓게 밤에 사용을 하거든요. 광과민성이라 해서 햇빛 받으면 안 좋아요. 그래서 밤에 그렇게 발라보고 다음날 아침에 깨끗이 씻은 다음에 괜찮아 그러면 이제 조금 조금씩 양을 늘려볼 수 있다고 얘기를 해요.
같은 retinoid 제품인데 디페린, 아크리프 많이 말씀하셨잖아요. 이 중에서 뭐가 제일 괜찮아요?
뒤쪽으로 갈수록 조금 피부 자극이 덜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피부에 침투하는 건 1세대가 더 좋습니다.
아, 그러면은 본인 피부에 자신이 있다. 그러면 더 옛날 거 쓰면 되겠네요.
그쵸. 나는 강철 피부다. 그러면은 사포로이씨. <laughs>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만들어지는 것도 못 막고 올라오는 것도 못 막았고 바깥쪽에 있는 걸 떨어뜨리지도 못했다.
<laughs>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러면 이제 멜라닌을 직접 파괴하는 겁니다.
직접 조진다.
네, <laughs> 직접. 이거는 바르거나 먹는 걸로 되진 않고 직접 시술로 파괴시킬 수밖에 없습니다.
어떤 시술로 파괴해야 되나요?
가장 많이 하는 것들은 역시 레이저죠.
레이저가 종류가 많잖아요. 어떤 게 효과 있어요?
예전부터 흔하게 쓰이는 레이저는 이름은 좀 어려워요. 우리가 Q-switch Nd:YAG 레이저라는 말을 쓰는데, 레이저 제품으로는 저희는 레블라이트라는 레이저를 쓰고 어떤 병원에서는 뭐 포토나 스타워커, 뭐 미인 레이저 등등 비슷한 계열의 레이저들이 많이 있어요. 우리가 흔히 레이저 토닝한다 라는 표현을 쓰는데 그때 쓰는 레이저긴 합니다. 그래서 이 원리는 멜라닌 입자를 열로 서서히 데워서 파괴시키는 방식이긴 해요.
이게 원리가 어떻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약한 에너지로 쭉 레이저를 반복해가지고 진행을 합니다.
천천히 태워버리는 거네요.
맞습니다.
이거 하나만 하면 되는 건가요?
이거 말고도 또 다른 레이저가 있는데요. 흔히 pico toning이란 말도 들어봤을 수 있어요. 이 pico 레이저는 훨씬 더 짧은 시간에 레이저를 쏴가지고 이 멜라닌 입자를 분쇄시키는 그런 방식을 이용을 해요.
천천히 태우는 거랑 빠르게 태우는 거랑 무슨 차이예요?
네. 이 장단점이 있는데 pico toning 같은 경우는 빨리 하기 때문에 주변 세포의 손상이 좀 덜하다. 그게 장점이긴 하고요. 실제로 문신 제거에 되게 효과가 좋아요. 근데 기미 치료에는 꼭 pico toning이 더 좋은 건 아니긴 합니다. pico 장비가 훨씬 비싸거든요. 근데 기존에 나왔던 고전적인 토닝 장비가 기미 치료에는 좀 더 괜찮기도 하다. 그래서 보통은 이 두 가지 장비를 같이 쓰기는 해요. 저희도 pico 장비랑 일반 토닝 장비를 같이 사용해가지고 색소 제거를 진행을 합니다.
아, 서로 약간 보완제 느낌이구나.
같이 쓰면 더 좋죠. 오늘은 이렇게 피부를 하얗게 만드는 방법을 4단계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만큼 돈도 많이 들지 않고 크게 어렵지도 않습니다. 꼭 집에서 한번 따라 해보시고 이 방법을 실천하시면 여러분들도 연예인 못지않게 하얀 피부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